짠! 오늘 우리가 해볼 것은요. 제목 보면 알아요.
아.
제목 보면 알아요, 제목.
네, 오늘은 하늘나자 열차 열차.
<laughs> 계속
<laughs>
하늘 날자, 하늘 날자 열차 열차가 뭐죠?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야 돼.
아니요. 아, 잘, 잘 들어보세요. 봐봐요. 오늘 이번에 할 거는, 어, 열차를 만드는 건데.
개소리야!
닥쳐! 좀 조용히 해봐.
아까 다 알렸잖아. 아까 다 알렸잖아.
아, 어쨌든 하늘 열차를 봐- 마인카트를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최대한 하늘로 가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아니요. 다시 설명 줘.
<laughs> 그냥 어, 이백팔십 블럭인가 이백팔십칠 블럭인가 어쨌든 최대 블럭까지 마인카트를 타고 먼저 올라간 사람이 이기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아니요, 다시 설명 줘.
아, 그냥, 그냥 높이 가게 카트 만드세요.
네. 같이 만들죠.
싫어요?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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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각자 만드는 거예요? 설마 티엔티도 막 터트리거나 하지 않겠죠?
아, 아니죠, 그건.
아니, 뭐 하세요?
이제 저는 그렇게 나쁘지 않은 사람이 되지 않겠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뭔 소리죠?
아, 저는 이제,
아이씨, 뭐 하세요?
기마! <laughs>
음, 역시 이 사람이랑 같이 마크를 하면 안 돼.
기마! 내가 이 나무 전어, 정원을 만들. 나무가, 야, 날아오고 싶잖아, 야!
아이씨!
장난 만들자.
아니, 카트 만들자고요.
아, 저같이 만들자. 아, 재밌게 해줘라.
이게 뭐가 <laughs> 재밌어. 자, 이제 또 카트 만들 겁니다. 아니, 셜커! 음, 이거 좀 심각하군. 음,
영향을 쉬고 있어.
예!
어이씨, 염치다!
음, 아니야.
네.
자, 이제부터 만들 겁니다. 진짜 만듭니다. 맞다, 그래. 이기면 상품
상품 뭔데?
있어.
있어.
이게 블럭을 최대한 조금만 사용해서 만드세요.
응.
음. 저 사람 뭐 하는 거지? 아.
<laughs>
매우 불안한 걸 만들고 있다. 철커 껍질이라고 번역이 되는구만.
예, 나왔다.
<laughs> 화염구 쏘려고 했구만.
됐어. 이걸로 나왔어.
음,
예.
이거 얼마나 걸릴까?
오천 년?
오천 년?
음. 오천 년 걸리지.
좋아, 그렇지만 좀 잘라서 내가 도와줄까? 봐봐, 내가 잘 만드는 방법 알려줄게.
안 돼!
아니, 잘 봐, 진짜 알려줄게. 잘 봐. 잘 봐. 이거 <laughs> 아니, 뭐 하는 거야. Redstone 진짜 짱 못하시네.
못해.
자, 일단 이거 설치해주고,
응. 그리고.
일단 일단 이걸 해주고, 이걸 딱 이렇게 딱 한 다음에 이렇게 딱 해주고, 어, 이걸 한 다음에 이렇게 하나하나 하지 말고요. 이렇게 한 다음에, 음, 이게 너무 빨라서 이거 여기서 안 되는구나. 어쩔 수 없지. 비켜보세요. 이건 좀 느리지만 어쩔 수 없이 그걸 하도록 하겠습니다. 비켜. 아, 실패.
됐죠? 어때요? 좀 완벽하지 않나요? <laughs> 자, 이 깔때기 보죠? 이렇게 해서 좀 이어서 하겠습니다. 자, 멈췄다가. 짠! 이게 바로 우리가 만든 겁니다. 오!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삼 인칭 후방으로.
설마 저 옆에 용암 있던데 설마 저 용암에 떨어지는 거 지금.
절대 안 떨어져. 오. 이게 백오십육 블럭까지 지었어요. 최대 블럭. 블럭 설치할 수 있는 최대 높이.
한번 증거를 보여줘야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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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구름 뚫었죠?
왜 이렇게 높아? 아 진짜.
이백오십육 블럭이라니까.
아, 증거를 보여줘야지. 이게 진짜인지. 진짜일까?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끝이, 끝이 어디야 이거?
우와우. 이거 거의 다 왔는데 너?
이거 아, 다 왔다.
거의 다 왔다.
빨리
짠, 자 보면요. 이게 설치가 안 됩니다.
삼 인칭 봐야 되는데.
이백오십육 블럭이라서. 타라, 타라. 그렇지. 고고. 이렇게 떨어집니다.
삼 인칭으로 봐야 돼.
아, 으, 이렇게 딱 떨어지면 이렇게 앞으로 또 갑니다. 야, 네. 정말 길죠? 네, 이렇게 해서
뭐야 저 커트. 뭐야 저 커트.
마인크래프트로 최대한 높이 올라가는 걸 만들어 봤고요. 한번 여러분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끝.